2023년 5월 많은 사람들이 휴가를 즐기고 있던 중 인도네시아에서 갑작스럽게 좋지 않은 소식이 전해져 여행을 즐기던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뉴스 보도에 따르면 중국에서 온 한 커플이 발리섬의 고급 호텔에서 숨진 채 발견된 것입니다. 사건이 발생한 호텔은 인터컨티넨탈 발리 리조트로 이 사건은 다시금 동남아 여행의 안전 문제에 대한 중국인의 논의를 촉발시켰습니다. 우연히도 이 사건이 발생하기 전 4월 28일 중국 주 인도네시아 총영사관에서는 발리섬 지역을 담당하는 영사가 노동절 연휴를 맞아 발리섬을 여행하는 중국 국민들에게 개인 안전을 주의하라는 공지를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커플은 인도네시아에서 대체 어떤 일을 겪었을까요? 국내외 사람들 사이에서 다양한 추측이 나왔습니다. 감정 문제로 인한 살인일 수도 있고 강도 사건일 수도 있다는 의견들이 나왔습니다. 또 남성 피해자가 암호화폐 업계에서 활동해온 인물이라는 점이 드러나며 사전에 계획된 범죄가 아니냐는 의심도 제기되었습니다. 사건이 점점 더 큰 화제가 되던 중 인도네시아 경찰은 빠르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많은 중국 국민들은 수사가 너무 성급했다고 느끼며 이러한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오늘은 중국인 관광객의 발리섬 의문사 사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이번 사건의 여성 피해자 청샤오는 올해 22살로 중국 장시성 주장에서 왔습니다. 청샤오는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인물로 방송학을 전공하고 있는 난창공학원 4학년 학생이었습니다. 그녀의 사회적 관계는 단순하며 가정 형편은 보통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는 맛있는 음식과 아름다운 풍경을 사랑하며 다른 젊은 여성들처럼 예쁜 사진을 찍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남성 피해자인 리샤오는 올해 25살로 중국 광시성 구이린 출신입니다. 그는 키 185cm의 장신으로 금융 관련 직업에 종사했던 것으로 조사 결과 밝혀졌습니다. 두 사람은 연인 사이로 몇 년간 교제 중이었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4월 30일 저녁 8시경 청샤오는 혼자 호텔에 도착해 체크인을 마쳤습니다. 이후 그녀는 4223호 객실에 머물렀고 5월 1일 새벽 0시 17분경 리샤오는 DK1327EU 번호판 차량을 달고 인터컨티넨탈 호텔 로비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소파에 앉아 잠시 기다리며 휴식을 취한 뒤 청샤오가 로비로 내려와 그와 만났고 두 사람은 함께 4223호 객실로 향했습니다. 호텔 복도 CCTV에 따르면 새벽 0시 50분경 리샤오는 잠시 방을 떠나 복도에서 헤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4222호 객실 문 앞에서 머무르며 확인하다가 다시 4223호로 돌아갔습니다. 호텔 측에 따르면 이후 4223호 객실에서 룸서비스로 음식을 주문했으며 맥주 5병을 시켰다고 전했습니다. 호텔 직원은 새벽 1시 17분경 룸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객실을 방문했고 4223호에서 잠시 머문 후 떠났습니다. 5월 1일 아침 6시 32분경 리샤오는 온몸에 피가 묻은 채 나체로 호텔 복도를 기어다니는 모습이 CCTV에 찍혔습니다. 그는 멀리 가지 못한 채 4223호에서 멀지 않은 복도에 등을 대고 누웠습니다. CCTV 영상에 따르면 리샤오는 복도에서 약 20분간 몸부림쳤고 아침 6시 55분경 완전히 의식을 잃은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이 공개한 호텔 CCTV에 따르면 룸서비스 이후 리샤오가 방 밖으로 나온 시점까지 약 5시간 동안 4223호 객실에는 아무도 드나든 흔적이 없었습니다. 같은 층에 위치한 4228호 객실에 투숙 중이던 다른 투숙객이 아침 6시 43분경 프런트에 전화를 걸어 복도에서 신음소리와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를 들었다고 알렸습니다. 호텔 직원은 해당 신고를 받고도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한 채 투숙객의 건강 상태에 문제가 생긴 것으로 여겼습니다. 로비 매니저는 직원들에게 휠체어를 준비하라고 지시한 뒤 문제를 확인하기 위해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휠체어를 끌고 도착했을 때 리샤오는 이미 숨이 멎은 상태였으며 더 충격적인 것은 4223호 객실의 여성 투숙객 청샤오가 나체로 욕조 안에 누워 숨져 있었다는 점입니다. 법의학 검사 결과 청샤오의 몸에는 외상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이마, 팔, 다리에는 긁힌 상처가 있었으며 목 부위에는 선 형태의 멍자국이 관찰되었습니다. 이는 끈과 같은 물체로 눌린 흔적으로 보이며 생전 목졸림을 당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청샤오가 욕조에서 발견된 점을 고려할 때 그녀의 윗속에서 많은 양의 액체가 발견되었고 기관에서는 산소 부족의 흔적이 관찰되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그녀는 목이 졸려 기절한 뒤 익사했을 가능성이 높으며 코와 입에서도 액체가 흘러나왔습니다. 법의학팀은 이 액체를 채취해 독성검사에 착수했습니다. 최신 언론 보도에 따르면 발리 경찰의 법의학 실험실 책임자는 독성검사에서 살충제, 위험약물, 마취제 또는 알코올 성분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법의학 검사 결과 리샤오의 몸에서는 양쪽에 열린 상처가 발견되었으며 이는 날카로운 물체에 의해 생긴 것으로 추정됩니다. 초기 조사에 따르면 이 상처는 맥주병 유리 조각에 의해 생긴 것으로 보이며 상처 길이는 약 11cm에서 12cm에 달합니다. 그의 등에는 여러 개의 상처가 있었으며 양쪽 팔에도 절개 상처와 몇 개의 긁힌 상처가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현장의 정황을 종합했을 때 두 사람의 개인 소지품과 금품은 도난당하지 않았으며 CCTV에서도 제3자가 방에 드나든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피해자들의 의류에 훼손 흔적이 없었고 이는 두 사람이 자발적으로 옷을 벗은 것임을 시사합니다. 따라서 경찰은 제3자에 의한 강도 또는 폭행 가능성을 배제했습니다. 이 사건이 인도네시아의 유명 관광지에서 발생한 만큼 인도네시아 정부는 즉각적으로 사건에 주목했고 경찰은 대규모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사건 발생 일주일 후인 5월 7일 발리 경찰 대변인은 15명 이상의 증인을 대상으로 신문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증인에는 인터컨티넨탈 호텔 직원들과 호텔 사정을 잘 아는 외국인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인도네시아 관광 및 창의경제부는 언론 인터뷰에서 중국인 관광객의 죽음에 깊은 애도를 표하며 현재 경찰이 사건에 대해 전력을 다해 조사하고 있으며 이미 초안 보고서를 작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건이 외국에서 발생한 탓에 중국 네티즌들은 충분한 정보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일부 뉴스 보도와 다른 네티즌들의 추측을 통해 사건을 이해하려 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소셜미디어에 자신의 의견을 게시하며 자신이 해당 호텔에 직접 방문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이 인터컨티넨탈 호텔에 안전상의 문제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호텔 외부의 공공해변에서 비투숙객도 쉽게 호텔로 들어올 수 있으며 객실 발코니 문이 덧문식으로 되어 있어 외부인이 발코니를 통해 객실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호텔 부지가 넓고 객실이 여러 구역에 분산되어 있어 보안 요원이 모든 층과 방을 빠르게 순찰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발리 경찰은 조사 후 이 호텔이 안전기준에 미달하지 않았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5월 16일 현지 경찰은 총 31명의 증언, CCTV 영상, 법의학 조사 보고서를 종합한 결과 리샤오의 행동은 자해로 보이며 그의 여자친구 청샤오는 리샤오에게 공격당한 것으로 초기 결론을 내렸습니다. 경찰은 이 사건의 원인이 커플 사이의 문제로 사건이 총 3개의 호텔과 관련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피해자인 남녀는 말레이시아에서 발리로 이동했으며 인터컨티넨탈 호텔에 투숙하기 전 발리 사누르에 있는 A 호텔에 머물렀습니다. 그곳에서 두 사람은 다툼을 벌였고 화가 난 리샤오는 B 호텔로 이동해 투숙했습니다. 이후 리샤오는 다시 A 호텔로 돌아와 여자친구를 찾았지만 두 사람은 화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더 심하게 다퉜습니다. 이 과정에서 리샤오의 왼손이 다쳤으며 이는 스스로 다친 것으로 추정됩니다. A호텔 프런트 직원은 리샤오의 부상을 보고 상태를 물었고 리샤오는 다툼 중에 스스로 다친 것이라고 인정했습니다. 경찰은 이후 A호텔 객실에서 리샤오의 혈흔을 발견했습니다. 두 번째 다툼의 결과로 리샤오는 다시 B호텔로 돌아갔고 청샤오는 인터컨티넨탈 호텔로 이동했습니다. 5월 1일 새벽 리샤오는 다시 여자친구를 찾아 인터컨티넨탈 호텔의 청샤오 방에 들어갔고 그곳에서 리샤오가 먼저 청샤오를 공격한 후 깨진 맥주병으로 자신의 목을 찔러 자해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조사 결과가 발표되자 중국 내에서는 많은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자살을 결심한 사람이 왜 옷을 입지 않았는지, 리샤오가 극심한 고통 속에서도 왜 방을 나와 호텔 복도로 기어가 도움을 요청했는지에 대해 의문입니다. 또한 사건 현장에서 흉기가 발견되지 않았는데 누가 깨진 맥주병으로 자신을 해칠 수 있는지, 이러한 방식의 자해가 과연 가능할지에 대한 의문도 나왔습니다. 더불어 룸서비스 직원이 객실 안에서 오래 머문 이유, 리샤오가 왜 옆방인 4222호를 유심히 바라보았는지, 그리고 그 방의 투숙객은 누구인지에 대한 의구심도 제기되었습니다. 피해자 가족의 설명에 따르면 두 사람은 관계가 좋았으며 함께 여행을 계획할 정도로 가까웠기 때문에 단순한 다툼으로 서로를 해칠 이유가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제3자의 흔적을 발견하지 못했다고 밝혔지만 그렇다면 리샤오의 등에 난 상처는 어떻게 생겼는지, 깨진 유리병에서 리샤오의 지문이 발견되지 않았는데도 왜 이를 범행 도구로 판단했는지에 대한 의문도 여전합니다. 또한 인터넷상에서는 리샤오가 가상화폐 관련 사업을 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는 평소 청샤오와 높은 소비 수준을 유지하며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모습으로 비춰졌습니다. 이 때문에 두 사람은 돈도 많고 외모도 뛰어난 행복한 커플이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동남아 국가들이 가상화폐 거래에 비교적 관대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인도네시아 등지로 가상화폐 거래를 하러 가며 이 사건이 가상화폐와 관련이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설에 따르면 두 사람은 청샤오가 졸업한 뒤 결혼하기 위해 발리를 방문했으며 발리의 환경에 매료되어 그곳에서 결혼식을 올리기로 계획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사건 발생 후 남녀 양측 가족은 매우 조용한 태도를 유지하며 어떤 발언도 하지 않았습니다. 5월 18일 발리 경찰 보고서가 발표된 후 청샤오의 가족은 웨이보를 통해 한 가지 메시지만 남겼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지나친 호기심을 자제하고 피해자들에게 더 큰 피해를 주지 않기를 바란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반면 리샤오의 가족은 보고서 발표 후에도 침묵을 유지했습니다. 청샤오의 가족 역시 리샤오에 대해 어떠한 고소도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가족들의 태도는 네티즌들의 궁금증을 더욱 자극하며 사건의 진실을 알고 싶어하는 목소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정말로 의문점이 많지만 사람들은 경찰이 공개한 정보를 토대로 자신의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결국 발리 경찰이 사건의 주요 담당자로서 더 많은 세부 정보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사건 발생 후 청샤오의 가족이 발리에 도착했으며 그들은 인도네시아 경찰의 사건 종결 보고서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현재도 경찰에게 리샤오의 구체적인 범행 동기를 설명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5월 22일 리샤오의 가족이 마침내 언론 인터뷰에 응했고 그의 어머니를 통해 추가적인 정보를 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인터뷰는 새로운 의문을 낳기도 했습니다. 현재 45살인 리샤오의 어머니는 인도네시아 경찰의 발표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아들이 그런 일을 저질렀을 리 없다고 강하게 부정했습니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아들 리샤오는 여자친구를 매우 사랑했으며 심지어 자신의 주민등록을 청샤오의 고향인 장시성으로 옮기고 난창에 집도 구매했다고 했습니다. 리샤오의 어머니는 아들이 사망하기 전에 자신에게 도움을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아들이 세상을 떠나기 전 그녀 자신도 먼 곳에서 온 협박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아들이 떠난 후 20일이 넘게 그녀는 극도의 불안과 공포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그녀는 자신을 찾아오는 사람들이 기자인지 아니면 자신을 해치려는 사람들인지 몰라 더욱 두려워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리샤오의 어머니 발언에는 상당한 정보가 담겨 있었습니다. 리샤오가 어머니에게 도움을 요청했다는 사실이 사실이라면 인도네시아 경찰이 그의 휴대전화를 조사하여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실로 드러난다면 이는 의심스러운 정황으로 보입니다. 리샤오와 청샤오의 관계는 매우 좋아 보였으며 단순한 다툼으로 서로를 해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그동안 남자 측 가족이 침묵했던 이유가 드러났습니다.
리샤오와 그의 어머니 모두 협박을 받은 적이 있어 어머니가 언론에 나서지 않고 사람들의 추적과 괴롭힘을 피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누가 어떤 이유로 리샤오의 어머니를 협박했을까 하는 의문도 생깁니다. 이는 이번 사건의 진짜 원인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리샤오의 어머니는 도움 요청과 협박에 대한 내용을 이미 경찰에 알렸다고 했습니다. 인도네시아 경찰의 결론에 대해 그녀는 불만을 표명하려고 여러 차례 경찰과 관련 기관에 연락했지만 아무런 응답도 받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어머니는 리샤오의 성장 과정과 그녀와 아들의 관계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습니다. 그녀는 20살의 미혼모로 리샤오를 낳았으며 아이의 아버지는 그들을 외면했다고 했습니다. 리샤오가 7살이 되던 해 아이의 아버지가 외국에서 돌아와 양육권을 주장했지만 그녀는 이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아들을 혼자 키우는 것이 매우 힘들었다고 고백하며 아들이 태어난 첫날부터 병원에 입원해야 했고 하루 병원비가 수백 위안, 약 5만 7천 원에 달했다고 했습니다. 병원에 수십 일을 머무르는 동안 전 가족이 돈을 빌려야 했으며 이를 갚기 위해 그녀는 리샤오가 돌이 지나기도 전에 길가에서 미용실을 열어 머리를 깎으며 생계를 이어갔다고 전했습니다. 리샤오의 어머니는 누군가로부터 저장성 이우에서는 장사가 잘 된다는 말을 듣고 아들을 데리고 이우로 가서 가게를 열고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리샤오는 중학교 2학년 때 고향인 광시성으로 돌아가 학교에 다녔지만 중학교 3학년 2학기 때 자퇴했습니다. 리샤오의 어머니는 아들이 공부를 못하거나 머리가 나빴던 것은 아니며 자신이 공공장소에서 아들을 때린 적이 있어 그 이후로 아들이 반항적이고 말을 듣지 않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리샤오의 어머니는 아들이 어릴 적 많은 칭찬을 받았던 것을 기억합니다. 이우에서 초등학교를 다닐 때 선생님은 그를 똑똑하고 잘생긴 학생이라고 칭찬했습니다. 리샤오는 아버지로부터 큰 키를 물려받아 중학교 때 이미 175cm였고 이후 185cm까지 자랐습니다. 온라인에서 제기된 리샤오의 가상화폐 관련 뉴스에 대해 어머니는 자신도 잘 모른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아들이 어릴 때 개인방에서 게임을 하며 얻은 게임 코인을 받아 용돈으로 한 주에 몇백 위안씩 벌었던 기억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가상화폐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하며 본인도 그와 관련된 일을 해본 적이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어머니는 만약 아들이 가상화폐와 관련된 일을 했더라도 그 산업이 아무리 복잡하고 암흑사회에서 활동한다 하더라도 불법적인 부분이 있었다면 법의 심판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이 그렇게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외국에서 목숨을 잃는 것은 이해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어머니는 인터넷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번 사건이 누군가에 의해 의도적으로 계획된 것이 아니냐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리샤오의 어머니는 자신이 아들에게 충분한 사랑을 주지 못한 것에 대해 자책하고 있었습니다. 생계를 위해 바쁜 탓에 아들에게 신경을 쓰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과거에 운영했던 카드 게임장이 아들의 성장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고 스스로를 비난했습니다. 인터뷰 중 리샤오의 어머니는 말하면서 눈물을 흘렸고 기자에게 주사 바늘로 검게 멍이 든 손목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아들의 사건 이후 병원에 입원했으며 심적으로 큰 고통을 겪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아들과의 관계를 돌아보며 아들이 어릴 때부터 내성적이고 고립된 성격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혼을 내도 말 한마디 없이 집 밖으로 나갔다가 늦게 들어와 방에 틀어박히곤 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양육 방식을 반성하며 아들이 말을 듣지 않으면 손찌검부터 했고 아들과 깊이 대화한 적은 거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리샤오의 어머니는 아들이 자신에게 금융 관련 일을 하고 있다고 말했으며 실제로 돈을 벌어 고급 차를 구매하고 난창에 집도 샀다고 했습니다. 아들은 어머니에게도 용돈을 조금씩 보냈는데 그 금액은 모두 합쳐도 수십만 위안 정도라고 합니다. 어머니는 이제 아들이 세상을 떠났으니 난창의 집도 필요 없고 그 집은 청샤오의 어머니에게 넘기겠다고 말했습니다. 인도네시아 경찰이 아들이 청샤오에게 해를 가했다고 말하는 이상 그 재산을 청샤오의 가족에게 주는 것이 보상이라며 청샤오의 어머니도 참 안타까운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리샤오의 어머니는 최근 청샤오의 어머니로부터 인도네시아에서 영상통화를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청샤오의 어머니는 왜 발리에 오지 않느냐고 울며 물었고 리샤오의 어머니는 자신이 아들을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도저히 마주할 용기가 없어서 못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자신이 해를 입을까 두렵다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자신만 있었다면 모든 것을 무릅쓰고 갔겠지만 재혼 후 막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상황이라 쉽게 행동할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인터뷰 동안 리샤오의 어머니는 계속해서 자신의 부족했던 감정적 투자를 반성했습니다. 아들이 점점 자라 독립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게 된 이후로 그녀는 아들이 하는 일을 거의 신경 쓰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발리 경찰로부터 전화를 받고서야 아들이 인도네시아에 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최근 2년 동안 아들과 거의 만나지 못했으며 마지막으로 접촉한 때는 2020년 설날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그녀는 큰아들과 막내 아들을 데리고 외출했는데 한 친구가 그녀에게 이 어린아이는 손자예요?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친구는 그 아이가 리샤오가 결혼 후 낳은 아들인지 물어본 것이었습니다. 리샤오의 어머니는 그 당시 아들이 아주 밝고 환하게 웃었던 모습을 또렷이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두 사람의 소통은 가끔 안부를 묻는 정도에 그쳤습니다. 리샤오의 성장 과정을 들은 사람들은 아마도 그가 과연 어떤 금융일을 했는지 궁금할 것입니다. 그가 종사한 업계는 일반적인 금융업에 대한 통념과는 달리 특별한 자격 요건이 필요하지 않아 보입니다. 중학교도 졸업하지 않은 리샤오가 이 업계에 진입할 수 있었고 가족의 지원도 없이 성공을 거두었다는 점은 놀랍습니다. 그는 집을 사들이고 고급차를 몰며 명품을 사고 여자친구와 함께 해외여행을 자주 다닐 정도로 경제적으로 여유로웠습니다. 또한 그가 했던 이른바 금융 업무는 상당한 위험성을 동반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생명뿐만 아니라 그의 어머니조차 협박을 받을 정도였습니다. 결국 언론에서 드러난 추가 정보는 명확한 답을 제시하지 못했으며 오히려 더 많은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저는 온라인에서 찾은 정보를 최대한 모아 여러분과 공유했습니다. 네티즌들의 의견, 언론의 보도, 그리고 인도네시아 경찰이 신속히 내놓은 사건 결론을 종합해보면 일부 네티즌들은 인도네시아 경찰의 결론에 동의하며 리샤오가 여자친구를 해친 뒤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는 판단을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음모론이 인터넷에서 퍼지고 있습니다. 음모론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리샤오가 가상화폐 업계에서 누군가의 이익을 건드렸고 그로 인해 이 커플이 참사를 겪게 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범인이 CCTV를 교묘히 피하고 발코니를 통해 객실에 진입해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경찰이 사건을 종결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 사건은 여전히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